회를 안 먹어.
그냥 못 찾아?
그네.
그네 찾아?
여기다 그네 가보자.
응.
이유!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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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녕하세요, 김성택입니다. 저는 이렇게 휴일에 오늘 이렇게 딸하고 같이 경인 아라뱃길에 나왔습니다. 태풍이 온 다음이어서 그런지 거리에 이렇게 이파리들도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고 좀 정리가 좀 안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어떻게 제 구독자분들은 펜션 운영하시면서 태풍 피해는 또 안 받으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이제 성수기가 끝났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대부분이 펜션 창업 예정자분들 또는 펜션을 현재 운영하고 계신 분들일 텐데, 아마 이 여름 성수기에 대부분 굉장히 고생이 많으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서서도 저하고 또 가까운 양양의 에코하임 펜션 사장님도 또 저하고 또 이야기하면서 또 털어놨었지만, 한 8월 한 말 정도 되게 되면은 굉장히 지칩니다. 그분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굉장히 예민해지기도 하고요. 그만큼 힘들다는 건데, 어찌됐거나 이제 9월 초가 됐고 여름 성수기는 이제 완전히 끝났습니다. 많은 분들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제가 직접 투자해서 운영하고 있는 펜션들이나 아니면은 또 제가 또 예전에 펜션을 또 운영했을 때도 많이 느꼈지만, 이 여름 성수기를 숙박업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본다면은 1년 12달 중에서 바짝 한두 달 정도 고생하는 게 뭐 이렇게 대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여름 성수기를 나보면은 거의 이 한 달을 하루처럼 일을 해야 됩니다. 항상 대기 상태여야 되고, 여유라는 걸 찾을 수가 없죠. 거의 한 달 동안. 그리고 나머지 11달 같은 경우에도 그렇다고 푹 쉬는 것도 아니고 계속 항상 대기 상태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쉰다고 해서 쉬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힘든 여름 성수기를 보냈으니까 추석 이후에 여행을 한번 또 다녀오는 것도 좋고, 이루지 못했었던 일들을 하나씩 또 해나가는 것도 그 시간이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곧 추석이고, 짧은 가을 시즌이 이제 돌입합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투자한 펜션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8월 말서부터 추석에 관련된 광고를 시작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을 시즌에 관련된 키워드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광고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름 성수기를 마치고 해서 굉장히 또 지친 상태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가을 시즌에 관련된, 추석에 관련된 키워드만큼은 다시 한번 좀 신경 써서 세팅을 한 후에 모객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만약에 가을 시즌에 광고를 한다면은 사실 지금 광고하지 않으면은 굉장히 뒤처지게 됩니다. 추석이 지나고 나서는 단풍 여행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정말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인다라고 할 정도로 모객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여행에 관련된 그 조회수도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광고를 하려면은 지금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광고를 집행하고 나서 모객을 하고 그리고 추석 연휴를 보냈다면은 그 이후에 단풍 여행이나 또는 가을 여행 그리고 가을 야유회 등의 키워드로 다시 한번 광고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보통 가을 시즌 같은 경우에는 10월 둘째 주나 셋째 주가 가장 절정에 이르게 되는데 그 전에 모든 걸 세팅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영상에서 뭐 광고하는 방법을 뭐 세세하게 다 설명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펜션을 좀 운영을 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잊지 마시고 가을 준비 잘 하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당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보통 가을 겨울 시즌을 이제 비수기에 돌입한다고 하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극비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특히나 스키장이 없는, 주변에 스키장이 없는 펜션들은 이 겨울 한철을 정말 극비수기로 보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게 되는데 이 시기에 보통 내년 봄 시즌과 여름 시즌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를테면 제가 투자한 펜션 같은 경우에도 2018년에 겨울에 리모델링 공사를 해서 2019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굉장히 성공적으로 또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뭐 그냥 예쁘게 꾸민다라기보다는 요즘에 사람들이 어떤 취향의 여행지를 좋아하는지 먼저 전년도에 파악을 하고 그에 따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018년에 겨울에 공사를 할 때 그때 이제 한참 유행을 끌고 또 앞으로 유행을 끌 수 있을 만한 이미지, 그러니까 식물을 많이 쓴 그린 인테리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뭐 트로피칼 디자인 또는 botanical design이라는 그런 뭐 식물을 좀 많이 사용한 자연 친화적인 디자인이 좀 인기를 끌 거라고 예상을 하고 제가 투자한 펜션을 그런 식으로 공사를 했습니다. 물론 굉장히 성공적으로 또 만들어져서 오픈하자마자 많은 분들에게 또 알려지기도 했었고요. 이런 식으로 펜션을 그냥 예쁘게 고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소비자들의 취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를 이 가을 겨울 시즌에 파악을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경험이 없는 분들은 저와 함께 상담이나 컨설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언제든지 연락 주셔도 되고요. 자, 아무튼 이 길고 힘든 여름 성수기가 끝났습니다. 추석 연휴 준비 잘 하시고 그리고 좀 더 남은 가을 시즌도 준비 잘 하셔서 올해도 좋은 성과 만들길 바랍니다. 이상 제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는 어떠셨어요?
어이구 뭐 우리야 뭐 뻔하지 뭐 맨날 <laughs> 스트레스 받아서 맨날 어우 진상 때문에 힘들지.
<laughs>
진상 때문에.
아, 그러게요.
진상. 아 요즘에 나 여기 스트레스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거였어 보니까.
아, 네. 아, 왜요?
머리가 여기 계속 며칠 동안.
아, 스트레스 많이 받으셔가지고.
아니 많이 받지 않았는데 요 근래 막 이렇게 쌓이잖아요. 이렇게 7, 8월 달 내내 쌓이다가 요 근래 또 진상들이 또 막 매일 또 하루 걸러씩 오더라고.
그쵸. 그러니까. 어,
예, 막 어우 계속 머리가 며칠 아프더라고. 다 조금씩 쌓이죠 사람들이.
네. 그 이제 풀 때가 좀 있어야 되는데, 풀 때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뭐 특별히 뭐 취미도 없고 뭐 이러니까.
그죠. 풀 때가 있어요. 맞아. 맞아. 네. 우리 이제 그나마 변사장으로 헬스 하면서 땀 흘리고 잊어버리잖아요, 잠깐.
네, 운동하시고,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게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한계가 온 거죠.
아, 예.
계속 쌓여오는 거야, 이제. 계속 쌓여있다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네, 7월, 8월 말 되면은, 열대 되면은, 사람이 작년에도 그랬지만은 굉장히 날카로워지더라고요.
아, 그죠.
이 8월 말쯤에.
아, 그쵸.
화수한 건데도 아무것도 아닌데도 날카로워지고,
맞아, 그게 있어요. 그쵸. 지치고 뭐 이래가지고, 예.
이렇게 발끈하고, 내가 그래 조심하자고요.